아, 여기 꽃이 아주 예쁜 꽃이 있습니다. 약간 주근기가 있는 색감의 꽃이고요. 요 꽃과 바로 옆에 있는 꽃, 요 꽃하고 요거는 따로 따로 온 것 같습니다. 요 꽃은 그냥 민출입니다. 꽃이 이게 두 개 피었는데 민출이고요. 요 꽃은 상당히 예사롭지 않습니다. 다음에 황화나 주금화로 나올 것 같은데 아직은 이렇게 보니까 자근이 좀 있습니다. 자근이 없다면 괜찮은 난같이 보여집니다. 아, 지금 꽃들이 굉장히 많이 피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막 몽울이 가지고 여기는 약간 무슨 서반성인가 삼반성인가 그런 것들도 보이는데 확실한 개체는 아닙니다. 아, 꽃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꽃은 상당히 좀 초보분들은 한번 산채에서 배양해 볼 난인데 저는 산채하지는 않겠습니다. 아, 꽃들이 많이 피어 있네요. 꽃들이 많이 피어 있어요. 아, 저기도 꽃이 많이 피어 있어요. 아, 꽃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여기도 민출인데 민출입니다. 민출인데 이렇게 민출이 민출꽃. 요것은 잎끝이 좀 이렇게 타서 말랐는데 산반성 있나요? 확실하게는 알 수 없지만 끝에가 약간 수정기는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야, 요거는 꽃이 완전 큰데, 큽니다. 좀 큰 종류네. 여기도 있고요. 그러나 다 보춘화입니다. 보춘. 저기는 원판같이 보이는 꽃이 있네요. 한번 봐볼까요? 오, 화형도 풍만하고, 아, 원판은 아닌데 거의 이렇게, 주판을 보면 원판같이 보입니다. 이렇게 거의 주판을 보면 원판같이 보이지만 약간 모자랍니다. 화형 좋은 보춘화, 화형 좋은 보춘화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보춘화들 많이 봅니다. 아직까지는 좋은 개체를 보지 못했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제 날씨가 화창해지고 꽃도 만개하고 있으니 남쪽 지방에 와서 꽃 구경 좀 많이 하시고 또 좋은 인연처도 만나시기 바랍니다. 어휴, 아니네. 별거 아니고. 별거 아니네. 저것도 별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별것이 아닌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벌목을 좀 했네요. 벌목을 했는데 난초들이 그래도 간혹 있습니다. 예, 다 이렇게 했는데 꽃대가 어마무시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대나 올라왔네요. 옆에도 꽃이 피어있고. 이야, 이 생명력이라는 게 어마무시합니다. 여기도 꽃이 네 대나 올라왔습니다. 다섯 대인가요? 다섯 대네. 여기도 지금 두 대. 이야. 자, 영광 어깨동무 오늘 여러분과 재밌는 영상 함께 하면서 오늘 탐난산행을 마쳐봅니다. 자, 여기도 햇볕반인 것 같아요. 햇볕반이고 그렇게 큰 기대할 수는 없는 아닌 것 같아요. 또 마찬가지고요. 육질이 좋지 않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영광 어깨동무 여기서 인사 마칩니다. 행복하시길 바라며 굿바이입니다. 묻혔네. 이것은 묻혀있어. 묻혀있었어. 묻혀있었어요. 묻혀있는. 예. 자, 영광 인사드립니다.